여러분, 안녕하세요. 혹시 더 착한 종신보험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삼성생명의 여러 상품 중 가장 매력적인 보험 상품인데요. 오늘은 왜 이 더 착한 종신보험이 필요한지, 그리고 왜 지금이 가입 적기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험은 정보다. 끝까지 들어보시면 큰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상속하면 왠지 부자들만의 이야기 같고 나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. 상속은 더 이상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부동산 가격 상승, 자산 가치 증가 등으로 우리 모두 상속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가 온 거죠. 그런데 상속세, 이거 무시 못합니다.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에 당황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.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더 착한 종신보험입니다. 가성비 최고인 더 착한 종신보험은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도구거든요. 갑작스러운 상속 상황에서도 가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. 에이, 보험료가 비싸면 그림의 떡 아니겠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. 더 착한 종신보험은 이름처럼 보험료가 착합니다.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적어지는 대신 보험료 부담을 확 낮췄거든요. 덕분에 합리적인 비용으로 든든한 상속 대비를 할 수 있게 된 거죠. 특히 저해지환급 금융 구조 덕분에 젊은 분들도 부담 없이 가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게다가 삼성생명의 더 착한 종신보험은 가입 옵션도 다양합니다. 납입기간을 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요. 연령이 높으신 분들도 가입할 수 있도록 가입 연령 제한도 많이 완화했어요. 유병자분들을 위한 삼성 간편 더 착한 종신보험도 준비되어 있으니 건강 상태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지금이 적기냐? 라고 물으신다면 첫 번째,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때 가입하면 보험료가 낮아져서 유리하고, 두 번째, 하루라도 일찍 가입하면 긴 보장기간과 저렴한 보험료의 혜택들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속에 대한 심리적 안정감이 생활 전체에 미쳐서 다양한 긍정적인 현상이 나타나거든요. 미래는 예측할 수 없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. 더 착한 종신보험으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삼성생명에 문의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